오랜만에 낚시여행을 떠나보고 있습니다. 태풍이 올라와서 바람 불어서 출조를 못해 출조를 했었는데 또 비가 와서 철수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 하늘도 높고 푸르르고 이렇게 날씨가 좋은 만큼 오늘 여행지에서는 멋진 붕어들과 함께 우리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과 함께 즐거운 낚시 여행이 될 듯 싶습니다. 오늘 여행지는 시종 쪽에 있는 강계 쪽으로 한번 출조지를 삼아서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모처럼 출조이니만큼 엄청 유랑자도 마음이 설렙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찾아뵙겠습니다. 이야, 물색 좋습니다. 포인트 또한 좋고 물색이 기가 막히게 마음에 듭니다. 자, 오늘 이곳에서 낚시 여행을 시작해 봅니다. 너무 멋진 포인트에서 오늘 저녁 유랑자 또 멋진 여행 만들어 보겠습니다. 수심은 메타 30 정도가 나옵니다. 수심 적당히 좋습니다. 수심도 적당히 좋고 물색도 좋고 또한 view가 엄청나게 이쁩니다. 이뻐. 유랑자 오늘은 이 멋진 곳에서 월척급 이상 5마리 목표로 해가지고 우리 시청자님들과 구독자님들을 즐겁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대편성 10대를 끝냈습니다. 길게는 44 때부터 시작해서 42, 40, 38, 36 위주로 해서 지금 대편성을 끝냈습니다. 수심은 좌완 쪽 같은 경우가 메타 한 30 정도가 비추고 있고 우완 쪽은 메타 정도가 비추고 있습니다. 물색도 좋고 오늘 뭔가가 꼭하니 큰 녀석 허리급 이상이 아마도 나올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색 좋은 데서 또 붕어가 안 나오면은 반칙이겠죠. 이렇게 포인트도 멋지고 모든 것이 삼박자가 고루고루 맞았는데 한 가지 흠이 있습니다. 현재 바람이 정면 쪽에서 불어오고 또 해가 바로 정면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해가 넘어가야지만 낚시가 가능합니다. 이제 답변도 끝내놨으니까 차에서 좀 쉬었다가 해 넘어가면서 나와서 케미 꺾으면서 유랑자 낚시여행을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곳에서 미끼는 이곳이 배스도 있고 또 살치 종류도 있습니다. 일성사 식물성 글루텐과 이곳이 강계라서 약간의 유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성사 옥무침 옥수수까지 해서 같이 식물성 글루텐 80, 옥무침 옥수수 20 해가지고 맛있게 비벼서 오늘 저녁 멋진 녀석 한번 꼬드겨 보겠습니다. 오늘 출조는 우리 사랑스러운 아우님들하고 같이 출조를 했습니다. 현재 대편성 중이니까 대편성 끝나면은 그거 포인트도 한번 영상에 담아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포인트입니다. 우안 쪽 포인트에 지금 우안 쪽 1번 때는 이 사이에 붕어들이 다닐 만한 길목에 찌를 지금 세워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때는 이 부분 지금 마름 속에 포켓 부분에다가 찌를 세워놨고, 또 3번 때는 이 부분 건너편에 지금 찌를 세워놨습니다. 자, 포인트는 멋지지 않습니까? 정면 쪽 포인트고, 자, 좌안 쪽 포인트가 오늘의 하이라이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지금 44대 지금 마름 바짝하지 지금 찌를 세워놨고, 또 두 번째 때도 이 부분 마름 쪽에 지금 찌를 붙여놨습니다. 세 번째 때는 갈대 부분 앞쪽, 네 번째도 갈대 부분 앞쪽에, 네 번째도 갈대 부분 앞쪽에 지금 찌를 세워놨습니다. 아마도 오늘 큰 녀석은 이 부분에서 나오지 않을까 유랑자가 조심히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유랑자가 하룻밤 노숙할 자리입니다. 바로 옆에가 황금빛 들녘이 있습니다. 벼 이삭이 고개를 이렇게 숙이고 있습니다. 황금 들녘을 보니까 유랑자 마음도 풍요로워집니다. 우리 동생들 자리를 가려면 여러 길을 한참을 걸어가야 됩니다. 이 자리가 첫 번째 자리, 우리 동생 자리인데 자리를 지금 뱄네요. 자, 이거 포인트는 절반 정도는 수초 앞쪽에, 이렇게 절반 정도는 맨땅에 지금 대편성을 해 놨습니다. 자, 두 번째 자리로 가보겠습니다. 아니, 자리에 없더만 여가 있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녁 사자들 분명히 책임져야 됩니다.
아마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합니다.
자, 포인트 한번 봐보시죠. 야, 포인트 기가 막힙니다. 앞쪽에 마름에 또 앞쪽에 줄풀이 제 앞에가 조금 있습니다. 마른밭 사이에 찌를 아주 멋지게 세워놨습니다. 아마 이 자리에서 오늘 저녁 사자가 한두 마리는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아우님, 사자 못 잡으면 퇴근하기 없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꼭 필히 사자를 풀면 않으시고 무거운 손맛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유랑자 화이팅!
이야, 이 자리도 멋집니다. 우리 아우님, 오늘 저녁 사자를 못 잡으면 퇴근하기 없기.
예. 저는 오늘 100% 잡습니다.
100% 못 잡으면, 못 잡으면.
예? 못 잡으면 낚싯대 당근에 팔아야죠.
알았어. 내가 그럼 낚싯대를 인수를 할게.
예, 알겠습니다.
자, 포인트 한번 봐봅시다. 엄청난 포인트가 좋습니다. 이렇게 바로 앞쪽에 갈대밭 사이에다가 찌를 지금 바짝들 붙여가지고 벽치기를 해놨습니다. 진짜 포인트, 탐나는 포인트입니다. 이것도
어디 바꿔드릴까요, 자리를?
바꾸면 더 좋죠. 이 자리가 진짜 마음에 듭니다. 자, 오늘 저녁 화이팅!
화이팅!
이른 저녁을 먹고 왔는데도 바람이 안 잡니다. 정면 쪽 바람이라서 지금 파도 수준입니다. 파도 수준. 예보상 바람이 없었는데 이렇게 바람이 지금 터져가지고 저녁을 먹고 왔어도 낚시 진행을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제발 바람 자기만을 바라봅니다. 10개의 보초병들의 불을 밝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밤낚시에 돌입을 합니다. 바람도 자고 모든 것이 좋아졌습니다. 모든 것이 좋은데 아직까지 입질이 없습니다. 다 좋은데 왜 입질이 없을까요? 진짜 분위기 좋습니다. 자, 분위기 좋은 만큼 유랑자 힘내서 멋진 녀석 한번 품에 안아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8시가 돼가는데 입질도 없고 엄청 날씨가 추워집니다. 추워져. 일단 차에 가서 옷을 입고 와서 낚시를 진행을 해야 될 듯 싶습니다. 야, 이렇게 추워질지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우리 시청자님들도 출조하실 때 옷을 꼭 가지고 다니십시오. 엄청 춥습니다. 추워. 얼마나 큰 녀석이 나오려고 그러는지 아직까지는 우측에 우리 동생들도 입질이 전혀 없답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10시인데 아직까지도 입질이 없습니다. 우안 쪽에 우리 동생들이 그러는데 이곳은 새벽장이 좋답니다. 새벽 3시 지나서부터 입질이 들어온다고 하는데 보편적으로 유랑자는 12시에나 들어가서 자는데 오늘은 패턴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10시니까 대를 걷어놓고 차라리 먼저 휴식을 취하고 새벽 2시나 3시경에 나와가지고 새벽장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곳 새벽장이 좋다고 해서 새벽 3시에 나와서 지금 열심히 쪼고 있습니다. 자, 새벽장에 많은 기대를 걸면서 새벽장에 왕언냐 녀석을 한번 품에 안아 보겠습니다. 야야야, 야야, 이리와라. 드디어 한 마리가 새벽장에 나옵니다. 역시 새벽장에 한 마리가 나옵니다. 체고는 엄청 좋은데 그리 사이즈는 안 큽니다. 안 커. 포도씨 월척급이라 될 것 같습니다. 딱 30.8 나갑니다. 31도 안 됩니다. 30.8. 그래도 월척입니다. 월척. 진짜 오랜만에 나온 월척 녀석입니다. 자, 새벽장에 입질 들어오니까 계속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녀석 성깔깨나 있습니다. 지느러미 바짝 서고 있습니다. 체고는 4자입니다. <laughs> 체고만 높지 사이즈는 31도 안 됩니다. 새벽 3시부터 나서 쪼고 있는데 4시 10분에 월척이 났습니다. <laughs> 진짜 오랜만에 손맛을 본 것 같습니다. 역시나 이곳에 오래 다닌 동생들 말이 맞습니다. 새벽장에 그래도 입질이 좀 들어온다고 하더만 새벽장에 그래도 한 마리가 나옵니다. 자, 더 큰 녀석을 보기 위해서 화이팅!
시간이 벌써 8시입니다. 찌에 미동 자체가 없습니다. 새벽녘에 월척붕어 한 마리 나오고 아직까지는 찌에 미동이 전혀 없습니다. 물론 우안 쪽 우리 아우님들도 한 명만 지금 월척급 한 마리를 했답니다. 그리고 두 사람은 입질 한 번 못 받고, 아마도 이렇게 입질이 없는 이유가 이틀 전부터 기온이 갑자기 한 10도 이상 지금 차이가 납니다. 밤에는 엄청나게 추워집니다. 그래서 아마 붕어들이 아직 적응을 못한 것 같습니다. 그 이유가 아니고는 붕어가 이렇게까지 안 나오던 않는데, 붕어가 안 나온 이유는 딱 그것 한 가지 뿐입니다. 물론 그것은 유랑자 생각입니다. <laughs> 그래도 하룻밤 이렇게 동생들하고 같이 나와서 이렇게 물가에서 담소도 나누고 맛있는 밥도 먹고 해서 즐겁게 하룻밤을 보낸 것 같습니다. 이 멋진 포인트에서 월척 한 마리라니 <laughs> 유랑자도 얼척이 없습니다. 이제 철수하려고 낚싯대를 전체적으로 걷었습니다. 이 분위기 좋은 데서 달랑 한 마리입니다. 한 마리. <laughs> 물론 저 밑에 우리 후배들도 딱 한 사람 한 마리 잡고 전체적으로 이곳이 모랑이었습니다. 모랑. 이렇게 물색 좋고 포인트 좋은데 붕어가 없다는 불편한 진실이 있습니다. 월척 5마리를 목표로 했는데 딱 한 마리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 녀석이 30.8 나갑니다. 딱 엄청 최고도 좋고 붕어는 이쁩니다. 이뻐. 자, 이 녀석 살던 곳으로 기가 좋지 시키겠습니다. 잘 가서 사자 돼서 보자. 자, 잘 가. 예, 갈라. 그렇지. 이번 낚시여행은 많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 앞쪽까지만 해도 좀 붕어들이 나왔다는데 기온 극강하로 인해서 붕어가 안 나온 것 같습니다. 이건 유랑자의 핑계거리입니다. <laughs> 이 라인에서 동생들하고 같이 나와 함께 4명이서 했는데 붕어 딱 2마리 나왔습니다. 2마리. 역시 포인트 좋고 분위기 좋은 데는 붕어가 없다는 불편한 진실이 분명히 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 좋은 데서 딱 한 마리라니 너무나 아쉬움이 큽니다. 나중에 재도전 해가지고 또 멋진 녀석 이곳에서 볼 수 있도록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유랑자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여행지에서 또 즐겁고 행복한 낚시여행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딸랑 한 마리 있는데.
이 멋진 포인트에서 월척가 한 마리 나왔답니다. 자, 한번 봐봅시다. 자, 붕어 최고 좋습니다. 월척 축하드리면서 그래도 꽝은 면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에?
영광하겠습니다.
자, 그럼 방생해줘야죠. 에?
네. 가라.
자, 하룻밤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하룻밤 잘 놀았어요.
네.